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연입니다. 제가 산부인과 의사다 보니까 그동안 여성 갱년기에 대해서는 잘 알려드렸죠. 그런데 남성도 나이가 들면서 감정이 풍부해지고 눈물이 많아진다고 하잖아요. 드라마 보다가 혼자 우는 분들도 계시고요. 제 영상을 보시는 남성분들, 또 배우자의 갱년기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남성 갱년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명지병원 비뇨의학과 이소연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명지병원 비뇨의학과 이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여성 갱년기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고 치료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남성 갱년기는 조금 생소하거든요. 남성 갱년기라는 게 있나요?
네, 남성도 여성하고 똑같이 호르몬이 점차 나이가 들면서 떨어지기 시작해요. 근데 남성 호르몬은 여러 다른 호르몬과도 연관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호르몬 측정만으로는 남성 갱년기를 진단하기는 어려움이 있기는 있지만, 어쨌거나 일반적으로 50세 이상의 남성이 각종 여성과 같은 그런 갱년기 증상을 호소하면서 피검사에서 혈중 남성 호르몬 수치가 3나노그램 퍼 밀리리터 미만일 때 우리가 남성 갱년기라고 정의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 남성 갱년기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어떤 게 있나요?
여성들이랑 거의 비슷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울하고 화를 잘 내고 불안하고 신경쇠약이 걸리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활력이 떨어지고 우리가 스태미너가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주로 행복하고 만족하고 이런 증상이 전혀 없어지게 되고, 그리고 얼굴이 막 빨개지거나 갑자기 땀이 확 나기도 하고, 잠은 자야 되겠다는 생각은 계속 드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거나 아니면은 근력이 약화되거나.
여성이랑 굉장히 증상이 비슷하네요.
네, 너무 비슷해요.
네, 너무 비슷하네요.
네. 그런 증상들이 생기게 되고, 일에서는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리고 성적 증상으로서 성욕도 떨어지고 발기력도 떨어지고, 또 발기가 지속되는 시간도 좀 짧아지고, 오르가즘도 잘 못 느끼게 되고, 실제로 정액량도 감소되게 되고, 젊으신 분도 모르실 수도 있는데 야간에 여러 번 발기가 되거든요.
아, 자는 동안에요?
자는 동안에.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정상적으로 발기가 되는데 이 야간에 발기가 되는 횟수가 좀 줄어든다거나, 아침에 보통 아침 발기가 되잖아요. 아침 발기가 안 돼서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본인이 변화를 느끼게 되네요. 그런 점에서는.
네네네.
또 남성들이 그런 성적 변화가 생겼을 때 약간 자신감이 떨어질 수가 있다고 하셨네, 그죠?
맞아요. 네.
근데 왜 여성 갱년기에 비해서 남성 갱년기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이유가 있을까요?
여성 같은 경우는 폐경이 오면서 갑자기 호르몬이 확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엄청난 변화가 오게 되잖아요, 갑자기.
맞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을 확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남성 같은 경우는 30대에 남성 호르몬이 가장 높았다가 1년에 한 1%씩 천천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한 60대 정도가 되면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남성 호르몬 수치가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한 20% 정도, 그다음에 80대 이상의 남성에서는 한 50% 정도가 남성 호르몬이 떨어져 있는데 본인이 못 느낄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은 뚝 떨어지니까 증상이 확 나타나고 남성 호르몬은 서서히 떨어지니까 이거 내가 갱년기인가 아닌가 모르겠다 이러다가 넘어가는구나.
네네.
그런 경우가 많구나.
게다가 그 증상이 나타나는 시기가 40대 후반, 50대 초반이에요.
네.
그때 어떻죠?
여성 갱년기랑 비슷하다 근데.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그 나이 때는 사실 사회에서는 막 일을 많이 하고 밑에 사람한테 치이고 위에 사람한테 치이고 너무 힘들 때잖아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애들도 많이 성장을 해서 사춘기 때 애들이 말썽을 부린다거나 공부를 안 한다거나.
50대면은 애들이 보통은 고등학생이거나 대학교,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갈 때죠.
<laughs> 네네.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런데다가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퇴직 걱정이나 뭐 은퇴 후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걱정도 많이 되고 스트레스도 엄청 많은 거죠.
또 부인도 그 나이는 또 갱년기야.
맞아.
그쵸?
네.
와, 애는 사춘기고 부인은 갱년기고 나도 갱년기야.
맞아요.
총체적 난관인데요.
근데 이제 남편은 갑자기 부인이 갱년기가 오니까 부인을 뭐 어떻게 잘 맞춰줄 수밖에 없는 거죠. 본인은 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가 예전 같지 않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남성 갱년기라는 걸 느끼긴 하지만 뭐가 남성 갱년기입니다 라고 진단을 하는 진단 기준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진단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갱년기 검사를 받아봐야 되나 하고 의심할 수 있는 설문지가 있는데요. 남성 호르몬 결핍에 대한 설문지예요. 그것을 영어를 이제 딱 줄여가지고 아담 설문지라고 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성욕 감퇴가 있으면 무조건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되고, 또 발기가 예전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다라고 하면 무조건 남성 갱년기에 대해서 걱정을 한번 해봐야지 되고 검사를 한번 받아봐야 돼요. 그리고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기력이 떨어지고 뭐 체력이 떨어진 것 같고 삶이 즐겁지가 않고 뭐 괜히 울적하고 밥 먹고 나서 바로 잠들고 피곤한 것 같고 그런 증상들 중에 세 가지가 있으면 한번 남성 갱년기를 의심해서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와, 힘이 떨어지고 우울하고 나 우울증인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내가 혹시 갱년기는 아닌가 의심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혈액검사로 진단을 한다고 하셨는데요. 혈액검사 그냥 병원에 가서 하면 되나요?
네, 병원에 그냥 바로 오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공복에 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남성 호르몬이 일중 변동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오전에 가장 높았다가 그 이후에 계속 박동성으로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 이렇게 하면서 점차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검사를 하려면 오전에 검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아, 네. 아침에 병원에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남성 갱년기가 뭔지 비뇨의학과 이소연 교수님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갱년기에 접어든 남성분이나 갱년기 증상을 보이는 배우자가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좋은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